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약성경 말씀을 믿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자신들이 그토록 기대했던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 어리석은 결정을 봅니다. 이것이 인간이 갖는 한계이고 무지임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이 고민하고 슬퍼하셨지만 결국 십자가의 짐을 지셔서 그 피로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고 구원을 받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고 성만찬이 실행되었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 예언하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고민하시고 슬퍼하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셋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명하셨습니다. 이십육 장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월절에 자신이 십자가에 달릴 것이라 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관저에 모여서 예수님을 속임수로 잡아서 죽이려고 모의하였습니다. 그들은 백성 가운데서 소동이 일어날지 모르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분개하며 여인이 대단한 낭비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가룟 유다가 화를 냈는데 그는 가난한 자들에 대한 관심 때문이 아니라 개인적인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꾸짖으며 그 여자가 자신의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주님의 장례를 위해 준비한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 어디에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그 여자가 한 일도 전파해져서 그를 기억하게 될 것이라 합니다. 주님을 영예롭게 하기 위해 자신의 최선과 최고의 것을 바치는 것은 결코 헛된 낭비가 아니라 귀한 헌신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받고 대제사장들에게 주님을 팔았습니다. 무엇이 가룟 유다로 하여금 예수님을 배반하게 했을까요? 그의 돈에 대한 탐욕이 원인이라고 볼 수 있지만 나중에 받은 돈을 내던지고 자살한 것을 보면 그것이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아닌 것 같습니다. 가룟 유다가 장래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을 듣고 주님에 대해 실망을 하고 메시아 환상을 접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른 이유는 예수님이 메시아 왕국 세우기를 주저하고 있다고 판단하여 주님을 분발시키려 했다고 봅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가룟 유다의 배반에는 사탄이 배후에서 음흉한 수작으로 그를 조종했음이 틀림없습니다. 무교절 첫째 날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유월절 음식을 어디에 준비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성 안에 어떤 사람에게 가서 때가 가까워졌으니 주님이 그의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겠다고 전하라 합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와 함께 식사를 하면서 제자들 중 하나가 자신을 넘겨줄 것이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떠나가겠지만 주님을 넘겨주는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 합니다. 예수님은 부인하는 가룟 유다에게 바로 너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빵과 포도주로 성찬식을 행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의 의미를 변경하신 것이 아니라 온전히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그 빵이 죄인들을 위해 희생한 자신의 몸이라는 사실을 가르쳤습니다. 같은 의미에서 포도주는 죄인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언약의 피라는 사실을 가르쳤습니다. 언약의 피는 새 언약을 위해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말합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그들과 함께 새 것을 마실 그날까지 포도나무 열매로 빚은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날 밤에 그들이 주님을 버릴 것이라 했습니다. 이는 스가랴 말씀인 내가 목자를 칠 것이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를 인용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살아나셔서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버리지 않겠다는 다짐을 듣고 오늘 밤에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모른다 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와 같이 다짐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에 가서 심히 근심하며 괴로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꺼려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온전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사람으로서의 연약한 모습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구원자로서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목적으로 이 땅에 기꺼이 내려오셨고 한순간도 그 사명을 잊거나 소홀히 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눈앞에 닥쳐온 엄청난 수난 앞에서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이 아버지의 뜻임을 밝히고 도움을 위해 하나님께 호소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시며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세 번째도 같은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남은 시간은 자고 쉬라고 하시며 자신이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고 하십니다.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보낸 사람들이 왔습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체포하려는 자들에게 자신이 입맞추는 자가 예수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 입을 맞췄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제자는 자신의 스승에게 존경과 순종의 표시로 뺨이나 수염에 입을 맞추면서 맞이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스승을 배반하기 위한 도구로서 입맞춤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손을 뻗어 자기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내리쳐서 그 귀를 잘랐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사람이 베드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 하시며 칼을 쓰는 사람은 모두 칼로 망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당장 열두 군단 이상의 천사들을 동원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십자가 사건이 있을 것이라는 성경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고 물으십니다. 일 군단은 육천백 명이니 십이 군단이면 칠만 삼천 명이 됩니다. 따라서 몇백 명에 불과한 체포자들을 쉽게 물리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체포되자 제자들은 모두 달아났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끌고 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사형에 처하려고 주님을 고발할 거짓 증거를 찾고 있었습니다. 공회는 히브리어로 산헤드린을 가리키는 말로 모두 칠십일 명으로 구성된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 기구입니다. 공회의 구성원들은 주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주전 삼 세기 말엽에 구성되어 주후 칠십 년 예루살렘 함락 때까지 지속되었습니다. 많은 거짓 증언자들이 증언했지만 결정적인 것을 찾지 못하다가 마침내 두 사람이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세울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불리한 증언을 듣고도 왜 침묵하느냐고 물었지만 주님은 계속 잠잠하셨습니다.
재판은 처음부터 아주 편파적이고 적대적이었습니다. 공정한 신문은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예수님은 거짓 고소에 대해 일일이 답변할 가치를 느끼지 못했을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예수님에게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요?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맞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권능의 보좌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대제사장은 자기 옷을 찢고 큰 소리로 예수님이 하나님을 모독했으니 이제 더 이상 증인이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신성 모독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혔을 뿐입니다. 정작 신성 모독죄를 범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한 공회원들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으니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가 사형을 받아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는 등 온갖 모욕을 주고 그리스도야, 너를 때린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맞혀보라 하고 조롱했습니다. 베드로가 앉아 있었는데 한 하녀가 다가와서 당신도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다닌 사람이죠? 라고 물었습니다. 베드로는 여러 사람 앞에서 부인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곁에 섰던 사람들이 베드로의 말소리를 듣고 추궁하니 그는 마침내 저주를 하면서까지 자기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의 말에는 이스라엘의 변방 지역인 갈릴리 사람의 세련되지 못한 투박한 억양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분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자 곧 닭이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바깥으로 나가서 대성통곡했습니다. 이십칠 장 새벽이 되어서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이 모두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결박하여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때 유다는 예수님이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것을 보고 뉘우쳐 은돈 삼십 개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주며 자기가 죄 없는 피를 팔아 넘김으로 죄를 지었다고 했습니다. 유다는 그들의 거절을 듣고 은돈을 성전에 내던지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을 매달아 죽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그 은돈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들의 묘지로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핏값은 피 흘리는 살인을 금지한 율법을 어긴 돈이었기에 부정한 것으로 취급되어 성전고에 넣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가룟 유다가 돌려준 그 핏값은 예수님을 사로잡아 죽이기 위해 대제사장들이 성전 금고에서 유다에게 지불한 돈입니다.
따라서 이는 대제사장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대제사장들이 은돈 삼십 개로 산 밭은 피밭으로 불립니다. 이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구 절과 십 절 말씀은 스가랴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태의 착오이거나 필사자의 실수로 봅니다. 하지만 더 좋은 해석은 마태가 토기장이 집을 방문하고 고향의 밭을 구입한 예레미야의 행위를 스가랴 예언과 결부시킨 후에 둘 중에 사람들에게 보다 널리 알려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그 예언을 돌렸을 것으로 봅니다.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에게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이 맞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불리하게 고발하는 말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총독은 예수님이 침묵하시는 것을 보고 매우 이상히 여겼습니다. 명절 때마다 총독이 무리가 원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사람들에게 소문난 죄수 바라바와 예수님 중 누구를 놓아주길 원하느냐고 물었습니다. 빌라도의 아내가 꿈을 말하며 말렸지만 그는 사람들에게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는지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아무 성과도 없이 민란이 일어나려는 모습을 보고 손을 씻으며 자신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무죄하니 그들이 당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온 백성은 자기들과 자기 자손들에게 돌리라고 소리쳤습니다. 빌라도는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뒤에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넘겨주었습니다. 총독의 병사들이 예수님을 총독 관저로 끌고 들어가서 옷을 벗기고 주홍색 옷을 걸치게 한 다음에 가시로 면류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그의 오른손에 갈대를 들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왕 만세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희롱하였습니다. 이렇게 희롱한 다음에 그들은 주홍 옷을 벗기고 그의 옷을 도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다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강제로 지고 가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골고다에 이르러서 포도주에 쓸개를 타서 예수께 드려서 마시게 하였으나 주님은 그 맛을 보시고는 마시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머리 위에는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 예수다라고 죄표를 붙였습니다. 예수님 곁에 있었던 두 명의 강도가 머리를 흔들며 조롱했습니다. 마태는 두 강도가 예수님을 욕하는 초기 장면을 기록한 것 같고 누가는 이 둘 중 하나가 나중에 회개하고 구원받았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도 온갖 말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낮 열두 시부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세 시쯤에 예수님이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엘리야를 부르고 있다고 했고, 한 사람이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셔서 갈대에 깨워 그에게 마시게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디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하여 주나 두고 보자 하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큰 소리로 외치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습니다. 성소의 휘장은 하나님 임재의 상징적 처소인 지성소로부터 성소를 분리하는 커튼입니다. 따라서 이 휘장은 하나님에게서 인간을 분리시키는 장벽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운명과 함께 하나님이 이 휘장으로부터 아래까지 둘로 찢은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장벽이 제거되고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초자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들의 몸이 살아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갖는 효과를 보여주기 위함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해 죽은 성도가 다시 살아난 것은 사망이 최종 승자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모든 믿는 자들이 장차 사망을 이기고 마침내 새 생명으로 살아날 것이라는 사실을 암시하는 예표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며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고 했습니다. 아리마대 출신 부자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였는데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자기의 새 무덤에 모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이 삼 일 뒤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한 것을 상기시키며 삼 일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혹시 예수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서는 백성들에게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고 말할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빌라도가 경비병들을 세워서 무덤을 단단히 지키게 했습니다. 바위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는 큰 돌은 밧줄로 가로질러 묶여졌습니다. 그런 후에 찰흙 같은 일종의 접착제를 돌문과 무덤 입구 사이에 발라서 돌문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밧줄을 끊어 접착제로 인봉한 것을 깨뜨리지 않고는 아무도 돌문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이십팔 장 안식 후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습니다. 안식 후 첫날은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된 지 삼 일째 되는 날로서 현재의 일요일입니다.
이후로 교회는 안식일인 토요일을 성일로 지키던 전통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의미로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 새벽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며 주님의 한 천사가 내려와 무덤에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천사에 대해 복음서의 저자들의 묘사는 다양합니다. 흰옷 입은 천사는 모두 두 명으로 그 모습은 청년과 같았는데 그중 하나는 무덤 밖에 있었고 또 다른 하나는 무덤 안 예수님의 시신이 있었던 자리 우편에 앉아 있었습니다. 천사는 두려워하는 여자들을 안심시키고 그들이 찾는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고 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시길 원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갈릴리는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부름받은 현장이었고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의 주요 사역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뜻깊은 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의 열정을 깨우는 지상 대명령을 내리시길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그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급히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하냐고 물으시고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라 하셨습니다. 경비병 중 몇 사람이 성 안에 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하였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의논한 끝에 병사들에게 은돈을 많이 주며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시체를 훔쳐갔다고 거짓말하라 했습니다. 병사들은 돈을 받고 시키는 대로 하였습니다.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뵙고 절을 하였지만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제자들 중 몇 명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도 의심을 했는데 그 이유는 죽은 자의 부활이 너무도 믿기 어려운 이적적인 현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제자들은 이때 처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후로 한 달 이상을 머무르시면서 많은 증거들로 자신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오늘날 같으면 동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렸을 것입니다. 적어도 제자들과 그 당시에 예수님을 본 사람들의 기억에는 확실한 동영상이 각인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예수님의 지상명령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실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영적인 의미에서 믿는 자들의 곁에 여전히 계십니다. 특별히 오순절 이후에는 성령을 통해 보다 직접적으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어디에 가든 어떤 문제에 직면하든 항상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체험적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심판주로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이 세상 끝날이며 그때의 새하늘과 새 땅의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그때 믿는 자들은 물리적인 형태로 영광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